이천십구 년 미스트롯 선을 차지하며 트로트계의 돌풍을 일으킨 가수 정미애는 올해 나이 마흔두 세로 천구백팔십이 년 대구에서 태어났습니다. 정미애는 어렸을 때부터 나훈아의 열혈 찐팬인 아버지를 따라 노래를 즐겨 불렀는데 그렇게 나훈아의 노래를 따라 부르다 보니 자연스럽게 목청도 트였다고 하죠. 이처럼 어렸을 때부터 노래를 좋아했던 정미애는 대학에서 국악을 전공하며 본격적으로 노래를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딸의 끼와 재능을 알아본 엄마의 권유로 정미애는 스물네 살이던 이천오 년 전국 노래자랑에 참가했는데 당시 정미애는 이선희의 아름다운 강산을 부르며 지역 최우수상과 상반기 결선 최우수상 그리고 연말 결산 대상까지 수상을 하며 그랜드슬램을 달성하게 됩니다. 그야말로 정미애는 이천오 년 전국 노래자랑을 싹쓸이하며 독보적인 실력을 과시한 것이죠. 이때만 해도 정미애는 금방이라도 가수가 될 줄 알았고 곧 가수로 성공하리라는 꿈에 부풀어 있었다고 합니다. 이후 정미애는 트로트 가수가 되기 위해 혼자 서울로 상경해 소속사에 들어가 연습생 생활을 시작합니다. 소속사에 들어가면 모든 것이 일사천리로 잘 풀릴 줄 알았던 정미애는 일 년 넘게 연습생 시절을 보내며 혼자 외로워하기도 하고 이게 맞나 고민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이 시기 정미애는 지금의 남편 조성환을 만나며 인생의 변곡점을 맞게 됩니다. 조성환은 군 말년 휴가 때 정미애의 소속사 오디션을 통과했고 군 전역 후 곧바로 연습생으로 들어왔는데 정미애를 보고 첫눈에 반했다고 하죠. 두 사람은 나이도 동갑이고 가수라는 공통된 꿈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서로 말도 잘 통하고 서로를 더 쉽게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같은 연습생들끼리 연애는 금기사항이었지만 이미 눈이 맞은 두 사람은 소속사 몰래 일 년 동안 연애를 이어가게 되었죠. 그런데 그 사이 아이가 덜컥 생기게 됩니다. 당시 정미애는 결혼도 안 한 상태에서 더군다나 아직 가수로 데뷔하지도 못한 상태에서 아이를 임신했다는 사실을 부모님께 솔직히 털어놓을 자신이 없었습니다. 게다가 정미애의 어머니는 어렸을 때부터 노래를 특출나게 잘했던 딸에 대한 기대가 워낙 컸었고 이런 엄마의 마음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는 정미애이기 때문에 엄마한테까지도 임신 사실을 숨길 수밖에 없었다고 하죠. 그런데 어느덧 점점 배는 불러왔고 이제는 더 이상 숨길래야 숨길 수 없는 상황에 다다르게 됩니다. 그제서야 정미애는 어렵게 엄마한테 임신 소식을 알렸는데 이때 엄마의 반응이 너무 뜻밖이라 정미애는 놀랐다고 하죠. 정미애는 평소에도 엄마랑 싸우기도 잘 싸우고 각을 세웠던 일이 다반사라 당연히 엄마한테 혼날 줄 알았는데 엄마는 왜 그 얘기를 이제 와서 하냐며 오히려 정미애가 임신 사실을 숨긴 것에 대해 나무랐다고 합니다. 엄마도 여잔데 딸이 혼자서 힘들어하고 전전긍긍할 때 도움을 주지 못한 것을 안타까워하셨던 것이죠. 정미애는 그제서야 엄마는 역시 엄마구나, 내가 지금까지 엄마를 오해하고 있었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다며 엄마에 대한 고마움으로 눈물을 흘렸죠.
그렇게 정미애와 조성환은 스물다섯 살의 나이에 뚜렷한 직업도 없이 갑자기 부부가 되었고 겁없이 아이의 부모가 되었습니다. 아이가 태어나고 정미애는 당장 먹고 살 일을 걱정해야 했기 때문에 전국 노래자랑 수상 경력을 내세워 어르신들 칠순잔치나 씨름대회, 그리고 결혼식 축가 등 노래를 할 수 있는 곳이라면 장소와 크기를 불문하고 어디든 가서 노래를 했다고 하죠. 게다가 연습생들은 늘 소속사가 콜하면 곧바로 준비를 하고 나가야 됐기 때문에 정미애는 낮에는 고정된 아르바이트를 할 수가 없어서 밤에 편의점 아르바이트를 하며 생활을 이어갔다고 합니다. 이렇게 들쑥날쑥 불안정한 수입으로 앞이 캄캄했지만 정미애는 가수의 꿈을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 정미애는 이천오 년 전국노래자랑에 이어 이천십사 년에도 히든싱어에 출연해 이선희의 아름다운 강산을 모창하며 다시 한번 큰 주목을 받게 됩니다. 당시 정미애는 사 라운드까지 진출을 하며 시청률 고공행진에 한 몫을 담당하기도 했죠. 그렇게 히든싱어 출연으로 반짝 얻은 관심을 어떻게 해서든 쭉 이어가고 싶었던 정미애는 이천십오 년 이선희의 노래 네 곡을 담아 디지털 싱글 앨범을 발표하기도 했지만 여전히 정미애는 무명 가수로 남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처럼 언제나 될 듯 말 듯 가수 정미애 이름 석자를 알리고 가수로 성공을 하기란 결코 쉽지 않은 일이었습니다. 그렇게 어느덧 시간은 흘러 아이는 두 명으로 늘었고 이제는 고정적인 수입이 필요하다는 판단에 조성환은 부모님과 함께 식당을 차리며 살 방법을 모색하게 되었죠. 정미애도 시부모님 식당에 나와 카운터 일을 하며 식당 일을 도왔습니다. 그렇게 현실의 벽에 부딪혀 점점 가수로서의 꿈이 멀어지나 싶던 찰나 드디어 정미애에게도 기회가 찾아옵니다. 이천십구 년 미스트롯 오디션 공고를 보게 된 것이죠. 정미애는 이번이 진짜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하고 미스트롯 오디션 준비에 만전을 기했습니다. 그런데 당시 정미애가 셋째를 막 출산한 시기라 미스트롯 도전은 처음부터 쉽지 않았습니다. 정미애는 출산 후 몸조리도 제대로 하지 못한 채 오디션 준비를 했고 그렇게 출산 후 불과 한 달 만에 미스트롯 오디션에 참가하게 됩니다. 당시 정미애는 모유 수유 중이던 시기라 수시로 모유를 짜내지 않으면 가슴이 너무 아팠기 때문에 정미애는 오디션장에 유축기를 가지고 다니며 무대 뒤에서 젖을 짜야 하는 극성을 보일 수밖에 없었다고 하죠. 남들의 곱지 않은 시선은 아랑곳할 겨를도 없이 그렇게 정미애는 간절하고 절박하게 미스트롯 오디션에 임했습니다. 그런데 아무리 절박한 마음으로 정신을 무장하고 나섰다고 해도 육체적 한계에 다다르며 정미애는 중도 포기를 고민하지 않을 수 없는 상황에 이르게 됩니다. 당시 상황에 대해 정미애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오디션 녹화가 정말 길고 힘들었어요. 젊은 애들도 모두 힘들어했는데 심지어 저는 출산 후 몸조리도 제대로 못하고 나갔던 상황이라 배에 힘도 안 들어가서 노래하기도 쉽지 않고 정말 모든 것이 너무 힘들었어요.
라며 순위는 계속해서 올라갔지만 동시에 몸이 너무 힘들어서 여러 번 한계를 느꼈다고 고백했죠. 남편 조성환도 아내가 몸도 성하지 않은 상태에서 육아하랴 살림하랴 경연 연습을 하랴 얼마나 힘든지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당시 아내가 너무 짠하게 느껴졌었다고 합니다. 그래서인지 정미애는 자기가 신나는 노래로 경연을 마치고 내려왔는데 남편은 자기 노래를 들으면서 펑펑 눈물을 흘렸다며 당시에 힘들었던 상황을 설명하기도 했죠. 그렇게 죽기 살기로 임한 경연에서 쭉 살아남은 정미애는 미스트롯 선의 자리에 앉으며 드디어 십오 년간의 긴 무명 생활에서 벗어날 수 있게 됩니다. 그런데 유명인이 되기 위한 과정은 만만치 않았습니다. 정미애는 미스트롯 경연 내내 쏟아지는 악플로 마음의 상처를 받게 되었죠. 정미애는 미스트롯의 마미부로 당당히 참가한 것이었지만 일부 시청자는 이름이 미스트롯인데 웬 아줌마가 나왔냐며 집에서 애나 볼 것이지 라고 비아냥대기도 했고, 출산 직후의 몸이라 아직 체중이 정상으로 돌아오지 않은 정미애의 뚱뚱한 몸을 지적하며 춤을 출 때 살이 출렁거린다느니 저런 아내와 사는 남편이 불쌍하다느니 등의 인신공격도 서슴지 않았습니다. 당시 정미애는 아무리 앞만 보고 달려도 내 노래를 할 수 없었던 시간들보다 악플로 마음고생은 하더라도 지금이 백 배 천 배 더 행복하다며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글을 올리고 마음을 다독였습니다. 그렇게 미스트롯 출연 후 눈코 뜰 새 없이 바쁜 나날을 보내던 정미애는 어느덧 경제적으로 여유도 조금 생기고 집도 더 큰 집으로 이사하게 되면서 아이를 한 명만 더 낳을까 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다고 하죠. 아이들을 워낙 좋아하는 정미애는 이천이십 년 넷째 아이를 낳고 대한민국의 애국자 슈퍼맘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처럼 일도 잘 풀리고 가정도 다복하고 이제는 행복할 일만 남은 줄 알았던 정미애에게 인생은 호락호락하지 않았습니다. 정미애는 넷째 출산 후 불과 이 주 만에 활동을 재개하며 바쁜 스케줄을 소화해 나갔는데 미스트롯 당시 받았던 악플 때문인지 정미애는 그 정신없고 힘든 상황에서도 다이어트를 한다고 무리하게 운동도 하고 밥도 제대로 안 먹고 그렇게 몸을 혹사시키기 시작했습니다. 평소에 건강하던 사람도 한동안 무리를 한 상태에서 심한 운동을 하거나 푹 쉬지 못하고 그렇게 몸을 혹사시키면 대상포진이 오기도 하고 심한 부작용을 겪기 마련인데 정미애는 출산한 몸을 제대로 돌보지도 못한 상태로 그렇게 육아하랴 살림하랴 가수 활동하랴 무리한 생활을 이어가다 보니 결국 몸이 버텨내지를 못하고 이상 신호를 보내기 시작한 것이죠. 정미애는 넷째를 낳은 후 일 년 동안 입속 염증이 사라지지 않았는데 병원에서는 몸이 피곤할 때 생기는 흔한 증상이라며 대수롭지 않게 넘어갔다고 하죠. 보통 몸이 피곤해서 생기는 혓바늘이나 입안이 허는 증상은 몇 주 만에 다시 정상으로 돌아오기 마련인데 정미애의 경우는 뭔가 느낌이 좋지 않았습니다.
그런 불안한 마음을 가지고 있던 정미애는 혹시나 하는 마음으로 육 개월 만에 다시 개인 병원을 찾았는데 이제는 큰 병원으로 가보라며 그제서야 병세가 심각한 상황임을 알려줬다고 하죠. 그렇게 부랴부랴 큰 병원에서 검사를 받은 정미애는 설암 삼 기라는 청천벽력 같은 소식을 전해 듣게 됩니다. 게다가 다른 부위도 아니고 가수에겐 생명과도 같은 목소리와 직결이 되는 혀 부위에 생긴 암이라니 정미애는 하늘이 무너져 내리는 큰 충격을 받게 되었죠. 정미애는 자기가 가수인데 혹시 수술을 하면 노래를 계속할 수 있겠냐고 의사에게 물었고 의사는 노래는커녕 아예 말을 못하게 될 수도 있다는 무시무시한 경고를 했다고 합니다. 그렇게 수술 날짜를 받아놓은 정미애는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큰 수술을 받게 되어 활동을 잠정 중단한다며 팬들에게 간단히 자신의 근황을 알렸고 어떤 병인지 어떤 수술인지는 가까운 지인들에게조차도 숨겼다고 합니다. 이제 막 기지개를 켜려던 순간 갑자기 찾아온 불행을 남들에게 선뜻 공개할 용기가 나지 않았던 것이죠. 그렇게 활동을 중단한 채 집에 머물던 정미애는 우울한 순간 아이들을 보면서 정신을 챙겼다고 합니다. 아직 엄마의 심각한 상황을 이해하지 못하는 어린아이들은 여전히 집에서 장난도 치고 말썽도 부리며 엄마의 정신을 쏙 빼놓았는데 그렇게 엄마의 손길이 필요한 어린아이들을 보니 자기가 꼭 살아야겠다는 생각을 하게 됐다는 것이죠. 특히 막내가 이제 태어난 지 일 년이 되어가던 시기라 정미애는 수술 날짜를 받아놓고 아들 돌잔치를 치러야 했습니다. 일생에 한 번뿐인 아들의 돌잔치를 엄마가 우울하고 아프다고 그냥 넘길 수는 없었기 때문이죠. 그렇게 정미애는 노래를 못하게 되어도 좋고 말을 할 수 없게 되어도 괜찮으니 제발 살 수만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다고 합니다. 살아만 있으면 무슨 일인들 못할까 라는 심정이었다고 하죠. 인생의 가장 큰 위기 앞에서 가수 정미애라는 개인은 포기할 수 있을지언정 엄마 정미애만큼은 절대 포기할 수 없는 그런 강한 모성 본능을 드러내며 정미애는 마음을 다잡았습니다. 남편 조성환은 일부러 정미애의 긴장을 풀어주려고 병원에 가서도 아내 옆에서 게임을 하기도 하고 더욱 심각한 사례들을 보여주면서 이런 사람들도 수술 잘 끝마치고 살아있으니 너무 걱정하지 말라며 아내를 위로했습니다. 그렇게 수술실에 들어간 정미애는 혀의 삼분의 일을 잘라내는 대수술을 받았고 다행히 수술은 성공적이었죠. 조직검사 결과도 좋아서 정미애는 항암이나 방사선 치료를 따로 받지 않아도 되는 행운까지 얻게 됩니다. 방사선 치료를 하게 되면 아무래도 세포에 손상이 생겨 노래를 못하게 될 수도 있는데 천만다행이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술 후 잃은 것이 있으니 처음에는 얼굴도 불균형하게 비뚤어졌고 발음은 부정확해서 교정하는 데 애를 많이 먹었다고 합니다.
게다가 암은 재발이 흔해서 수술 후에도 계속해서 예의주시하며 긴장된 생활을 이어가야 했죠. 그렇게 정미애는 수술 후 육 개월 동안은 집에서 육아를 하고 살림만 하면서 수술 후 우울증을 하나 둘씩 극복하는 일에 전념하기 시작했습니다. 정미애는 자기가 원래 목소리도 크고 말도 빨랐는데 수술 후에는 말도 조곤조곤하게 되고 정확하게 발음을 하려고 말을 찍어서 하는 버릇이 생겼다며 혀를 잘라낸 후유증을 고백하기도 했죠. 정미애의 매니저 역할을 하고 있는 남편 조성환은 아내가 다시 노래를 하는데 자신감이 생길 수 있도록 늘 옆에서 같이 연습을 하고 아내가 수술 후유증으로 우울해하지 않도록 정신적인 힘이 되어 주었습니다. 두 사람은 천생연분, 영혼의 단짝이라는 말이 어울릴 정도로 서로에 대한 진심 어린 애틋한 마음이 있습니다. 조성환은 과거 한 방송에서 아내에 대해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내가 가수 일을 얼마나 하고 싶어 했는지 잘 알고는 있지만 이렇게 살림하랴 육아하려 힘든 아내가 노래를 계속하고 바쁘게 보내는 부분에 대해 제가 남편으로서 그저 화이팅을 하고 격려하는 게 맞는지 아니면 말려야 하는 게 맞는지 잘 모르겠더라고요. 그리고 나이가 있어서인지 다산을 한다는 게 말처럼 그렇게 쉬운 일이 아니었어요. 셋째 때도 힘들었지만 넷째는 더 힘들었을 텐데 그런 시간을 잘 이겨내줘서 아내가 정말 고맙고 존경스럽죠. 정말 엄마라는 존재는 대단하고 위대한 것 같아요. 이렇게 강한 엄마, 강한 아내를 만나서 제가 여자는 참 잘 만났다는 생각을 해요.
라며 그동안 아내가 잘 이겨내줘서 고맙고 늘 아내에게 미안하고 고마운 마음을 가지고 있다고 진심을 전했죠. 방송에서 공개된 정신없이 수북히 쌓인 아이들 살림살이와 해맑은 아이들의 표정만 봐도 정미애 조성환 부부가 아이들에게 최선을 다하는 사랑 많은 좋은 부모라는 사실을 쉽게 알 수 있고 늘 집에 와서 어린 손주들을 돌봐주는 시아버지와 아들 며느리 가족을 끔찍히 챙기는 시어머니를 보면 정미애도 정말 남편 잘 만났다는 생각이 절로 들어 흐뭇합니다. 정미애는 동갑 남편에게 여보라는 소리는 오글거려서 절대 못할 것 같다면서도 늘 남편에 대한 고마운 마음이 있다며 남편 자랑을 했습니다. 정미애는 우리 남편이 배려심만큼은 정말 최고라며 자기가 그냥 스치듯 뭐가 먹고 싶다고 하면 남편이 꼭 그걸 기억하고 어디에서든 구해온다며 항상 옆에서 자기에게 힘이 되어주고 늘 잘 챙겨주려고 애쓰는 남편을 든든해 했죠. 정미애는 이제 조성환과 십육 년차 부부이지만 결혼 생활만 사십 년, 오십 년을 한 부부들보다 자기들이 함께 보낸 시간이 더 많을 것이라며 이제는 서로 얼굴만 봐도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 다 아는 그런 사이라고 부부애를 과시하기도 했습니다. 정미애는 인생에서 가장 반짝반짝 빛나는 순간이 그냥 이렇게 평범하게 지낼 수 있는 시간들 같다며 사랑하는 가족들과 이런 평범함을 오래 누리고 싶다는 바람을 전했죠.
정미애는 최근 인간극장에 출연해 일 년 동안 밝히지 않았던 자신의 병명도 당당히 공개하고 그동안 자신이 어떤 일을 겪었는지 근황을 세세히 전했습니다. 아픈 시간을 보낸 만큼 이제는 사람들에게 힘이 되어주는 노래를 하고 싶다며 걱정 붙들어매 라는 신곡을 발표하기도 했죠. 아직 한참 젊고 앞으로도 사십 년은 거뜬히 무대에 설 수 있는 시간이 남아있는 만큼 건강을 특별히 잘 챙겨가면서 그렇게 좋아하는 노래도 평생하고 가족들과 평범하고 행복하게 반짝반짝 빛나는 삶을 사시길 응원합니다.